안녕하세요.
롯데월드타워의 가영.
언지입니다.
2017년 정유년이 밝았습니다.
네, 시간 참 빨라요. 그럼 저희 새해를 맞이해서 롯데월드타워 팬친 여러분들께 새해 인사 먼저 한번 드리도록 할까요?
네, 2017년에는 모든 분들의 가정에 사랑과 행복이 가득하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또 롯데월드타워처럼 높은 희망과 소망, 새해에는 꼭 이루시길 바랄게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아, 맞다. 가영 씨.
네.
혹시 개인적인 새해 소망 같은 거 가지고 계시나요?
2017년에는 박보검처럼 듬직하고 멋있는 남자친구 생기는 거요. 언지 씨는요?
남자친구 좋죠. 근데 저는 <laughs> 개인적으로 롯데월드타워가 많은 사랑을 받아서 대한민국의 랜드마크가 되길 빌었답니다.
저도 롯데월드타워의 성공을 영순위로 빌었답니다.
그러실 거라고 생각해요. 특히 올해 2017년도에는 롯데월드타워가 그랜드 오프닝을 준비하는 한 해이기도 하니까요.
네, 다들 롯데월드타워 전망대에서 바라보는 서울의 환상적인 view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특히 123층에 555m, 국내 최고층의 빌딩이다 보니까요. 많은 관심을 가지실 거라고 생각해요.
네, 온주 씨, 대한민국 최고 전망대에서 바라보는 환상적인 서울의 view 기대되지 않으세요?
정말 기대되죠. 전 솔직히 생각만 해도 다리가 후들후들 떨리는데요. 가영 씨는 롯데월드타워의 전망대에 올라가면 어떨 것 같으세요?
아무래도 우리나라의 최고 높은 곳이다 보니까 하늘을 걷는 신선이 된 듯한 느낌이 들지 않을까 싶어요.
네. <laughs> 생각만 해도 정말 두근두근 떨립니다.
네.
그럼 이런 롯데월드 전망대 하루빨리 오픈을 해서 직접 가보고 싶은데요.
네.
그럼 저희는 여기까지 말씀드리고 인사를 드리도록 하죠.
네, 더 멋진 롯데월드타워를 위해 지금도 열심히 노력 중이오니 많은 성원 부탁드립니다.
네, 그리고 롯데월드타워 페이스북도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시고요. 많이 사랑해주세요.
지금까지 롯데월드타워의 가영, 감사합니다.
언지였습니다.
Happy New Year!